여러분 안녕하세요, 조누입니다. 오늘은 우왁굳이 버튜버 비하 발언을 했었죠. 그런데 그렇게 버튜버를 극혐하고 조롱하던 우왁굳이 왜 이세돌이라는 버튜버 아이돌 그룹을 만들었을까? 그쵸? 참 어이가 없는 놈이긴 해요. 아, 놈이라고 하면 안 되나? 참 어이가 없는 교주긴 해요. 그쵸? 일단 우왁굳이 버튜버 무시하고 비하 발언을 했었습니다. 키즈나이가 당시 데뷔했을 때 키즈나이 무시하고 자기보다 구독자 많아지면 한강 다이브 하겠다, 뭐 요런 개소리까지 했었죠. 이거는 과거에 조누가 영상에서도 말한 적이 있었어요. 옛날 채널이라서 영상은 사라졌는데, 그래가지고 우왁굳이 키즈나이 영상 딱 보더니만 얘한테 구독자 밀리면은 한강 가야겠다, 이런 말합니다. 그때는 진짜 한심했나 보지. 얘가 은근히 오타쿠를 혐오하는 성향이 강해요. 떡 혐오가 있어가지고 떡을 굉장히 무시한단 말이야. 그래가지고 이런 거는 떡들이나 보는 거 아니냐, 이런 식으로 생각하기 때문에 대놓고 무시를 깝니다. 그러니까 게이머가 왜 오타쿠를 무시하는지 난 이해가 안 가거든. 왜냐면 일반인 보기에는 게임하는 놈이나 오타쿠나 똑같은 오타쿠란 말이야. 그런데 이딴 짓거리 했다. 자기는 초딩들 데리고 게임하는 애가 GTA 하던 애가, 그쵸? 나는 솔직히 우왁굳 방송 굉장히 유치하다고 생각하거든. 초딩 잼민이들 수준의 방송을 한다고 생각해. 대신 조누는 조금 수준 높아. 맞아, 아니야? 조금 어려운 이야기하고 연령대가 높단 말이야. <laughs> 나는 잼민이들이랑은 수준 안 맞아서 못 놀겠던데 얘는 사이비 교주다 보니까 딱 잼민이 수준의 지능을 가진 친구들 잘 조련하면서 데리고 놀더라고. 그쵸? 어쨌든 그딴 소리를 했었는데 얘가 결국에는 키즈나이한테 구독자 따였죠. 키즈나이는 구독자가 300만 명이 넘고 현재 우왁굳은 170만 명 구독자가 있다 이거죠. 가장 어이가 없는 거는 얘가 오타쿠 문화에 대한 존중이 없고 비하나 무시 발언을 일삼아 왔다는 거예요. 게다가 버튜버 초창기 때 버튜버에 대해서도 비하와 비난을 일삼았던 친구입니다. 그랬는데 이 VR을 하더니 사실상 VR 가지고 노는 것 자체가 버튜버랑 똑같거든. 그쵸? 그런데 자기가 VR에서 아바타 움직이는 거랑 버튜버랑은 별개라고 생각하나 봐. 그래가지고 VR 한참 갖고 놀다가 버튜버가 판이 좀 커지니까 VR 가지고 이세돌까지 쳐만들어요. 그래가지고 이세돌이 지금 어마어마하게 큰 성공을 해가지고 이제 버튜버 판이 한국에서도 많이 커졌는데, 그런데 버튜버 초창기 때 키즈나이 비하하면서 했던 말 있잖아. 키즈나이한테 구독자 밀리며 한강 가야겠다고 했던 그 말, 왜 그 약속은 아직까지 지켜지지 않았는지, 그쵸? 언제쯤 약속을 이행할 건지. 이쯤 되면 한강 가가지고 돗자리 깔아가지고 라면 먹으면서 소주병도 까고 저기 일본 있는 동남쪽을 향해가지고 절이라도 하고 사과방송이라도 하는 게 맞지 않나. 누가 막 한강 다이브 하라고는 안 하잖아. 그쵸? 일단은 한강 가가지고 야방 한번 해야 되지 않나 라는 생각이 좀 듭니다. 그쵸? 근데 뭐 양심이 없어가지고 그렇게까지는 안 할 것 같긴 해요. 맞습니다. 이때는 우왁굳만 버튜버에 대한 혐오가 있었던 게 아니라 모든 사람들이 버튜버를 그냥 떡 문화라고 생각해가지고 개무시를 했어요. 그래가지고 우왁굳이 VR을 통해가지고 컨텐츠를 만들면서 이세돌도 만들어냈잖아. 그래가지고 트위치랑 아프리카에서 버튜버판을 엄청나게 키운 다음에 한국 인방업계에 버튜버에 대한 혐오가 엄청나게 줄어들었어요. 그러니까 무시 못할 정도의 규모가 돼버린 거야. 이거는 왁타버스랑 왁천지랑 우왁굳의 업적이 맞습니다. 내가 또 이런 이야기하면 저는 이거 왁천지 이거 또 우왁굳 첫 빠는 거 봐 이러거든. 근데 업적이란 거는 인정할 거 인정해야 돼. 옛날에 이세돌 이전에 한국에서 호쇼마리 영도 보내잖아? 이게 뭔데 떠가 이상한 거 쳐보네. 뭔데 이게 뭐 버튜버야? 그 당시에 호쇼마리 영도 받고 욕 안 한 새끼들 있으면 갖고 와봐. 한국 스트리머들 죄다 버튜버 욕했어. 영도 보고. 내기할래? 문제 안 되는 애 한 명도 없다니까. 그 당시에 뭐 일본에서 인기 hololive 버튜버라고 해봤자 한국 스트리머들한테는 알바노였단 말이야. 그래가지고 온갖 버튜버들 다 비난하고 같은 플랫폼에서 버튜버 활동을 하는 한국인이 있더라도 걔랑 상종하는 거를 싫어했어요. 왜냐면 버튜버들이 학고 버튜버고 그렇기 때문에 어차피 합방해봤자 내가 얻을 것도 없다라고 생각을 한 거야. 그래가지고 뭐 공식 컨텐츠 해가지고 대형 스트리머 서버라든지 혹은 이제 합방을 하잖아. 대형 컨텐츠 같은 거 하잖아. 그러면 대놓고 버튜버는 참가 못한다 이러면서 무시했다니까. 그러면서 버튜버가 참가하고 싶으면 모델링 내리고 캠 키는 애들만 가능하다 이래가지고 아프리카 버튜버는 그 스타크래프트 대형 컨텐츠 참가하기 위해서 버튜버 은퇴하고 캠 켜가지고 참가했다니까. 그 정도로 버튜버에 대한 혐오가 굉장히 심했던 게 한국 인터넷 방송 업계였습니다. 그런데 우왁굳이라 왁타버스의 체급으로 이세돌 만들어가지고 그냥 체급으로 누른 거야. 이거는 솔직하게 말해가지고 왁천지들이 조금 좋은 짓 했죠. 착한 짓 했어. 이거는 인정할 건 인정해야 돼. 이제는 무시 못하잖아. 무시했다가는 왁천지들이 가가지고 다굴빵 놓아버리니까 이제 애들이 버튜버라고 무시 절대로 못합니다. 영도에 버튜버 나오잖아. 그러면 갑자기 하던 거 멈추고 말도 안 하면서 영상 끝날 때까지 보다가 아, 노래 참 잘 부르신다 이딴 짓거리 하고 있어요. 옛날에는 그냥 떡새끼나 보는 거 취급해놓고 이제는 똑같은 동등한 방송인으로서 취급한단 말이야. 내가 이 말을 했다가는 논란이 될 수 있으니까 오타쿠 문화라고 무시하는 게 아니라 동등한 방송인으로서 대응을 해야겠다. 이렇게 태도가 바뀌었다니까. 그렇죠? 그래가지고 뭐 이거는 뭐 왁천지의 선한 영향력이라고 볼 수도 있을 것 같다 이거죠. 근데 조누야, 지금 왁천지를 혐오하는 여론이 강한데 물 들어올 때 노줘야 되는데 왜 너는 강물을 거스르려고 하고 파도를 정면으로 맞으려고 하냐 이렇게 생각할 수 있잖아. 다 왁천지 욕할 때는 같이 욕하고 왁천지 옹호할 때는 같이 옹호하고 이래야 되는 거 아니야 조누야 이러잖아. 근데 나는 그러기가 싫어. 나는 남들 욕할 때 반박하고 싶고 남들 욕 안 할 때 욕하고 싶어. 나 나만 욕하고 싶어. 다른 소리 하고 싶어. 모두가 no라고 할 때 yes라고 하고 싶고 모두가 yes라고 할 때 no라고 하고 싶어. 어쨌든 요런 업적이 있긴 한데 근데 우왁굳은 왜 게임하는 놈이 오타쿠를 혐오하는지 모르겠어. 이게 진짜 이해가 안 간다니까. 그쵸? 자, 어쨌든 간에 얘네들이 저질러온 범죄 행위가 너무 많다 보니까 결국에는 강제로 업보를 청산당하는 중입니다. 그쵸? 옛날에는 자기네들이 체급이 크니까 자기네들이 잘못해놓고 이거를 문제 삼는 사람들한테 일일이 다 찾아가가지고 행패를 부려가지고 사건을 묻었거든? 나무위키도 주작하고. 그쵸? 그런데 그런다고 하더라도 저지른 잘못들이 사라지는 건 아니란 말이야. 누군가의 가슴 속에, 누군가의 기억 속에 남는단 말이야. 왜냐면 얘네들이 남의 집에 찾아가가지고 그 사람들의 가슴에 마음에 난도질을 해놨잖아. 그거는 잊혀지지 않아요. 그쵸? 사람은 분노와 복수는 가슴에 흉터로 새겨놓는단 말이야. 이건 절대 지워지지 않아. 그런데 얘네들이 그 잘못을 하고 나서 그 다음부터 안 했으면 넘어갔을 거야. 그런데 꾸준히 잘못을 반복하고 그게 쌓이고 쌓인 거야. 그래가지고 정립돼가지고 이제는 혜택을 보고 있는 겁니다. 쿠폰 10개 모아가지고 후라이드 치킨 공짜로 한 마리 받은 거라니까 지금. 그쵸? 그래가지고 최근에도 지들 체급을 착각을 해가지고 아이돌 마스터, 프로세카, 플레이브 이런 굵직한 애들 쳐 건들다가 뚜까 맞고, 그런데도 이제 정신 못 차리다가 이번에 DJ 맥스 건드렸다가 지금 멸망전이 시작이 된 거다 이거예요.